안녕하세요, 플루언스룩입니다. 오늘은 봄맞이 엔진오일 교환 2편을 준비해봤습니다. 1편은 오일 익스트랙터기를 활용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카램프를 하나 가지고 나왔거든요. 이거는 미국산 정품 라이노 램프라고 하고요. 6년 전에 이베이에서 직구대행해서 가격은 하나로 해서 한 12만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지금은 알리에서 중국산 한 세트에 5만원 정도로 가격이 많이 내려갔어요. 단점부터 말씀드리면 손잡이 구멍 부위가 약해서 불규칙한 노면에서 사용 시 크랙으로 인한 위험성이 있고요. 말목과 작기보다는 높이 띄울 수가 없다가 단점이에요. 또 하나의 단점은 차고가 낮다던가 body kit이 장착되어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간섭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장점은 말목과 작기를 안 띄우고도 한 번에 작업이 가능하고요. 띄우는 과정은 이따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잘 산 것 같습니다. 현재 20km를 주행한 상태라 엔진 온도가 지금 상당히 높거든요. 이럴 때는 엔진이 식을 동안 에어필터를 먼저 교체하시면 돼요. Renault차 다이하려면 이제 코너 드라이브 있으면 좋고요. 여기는 왜 별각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십자 드라이버 들어가거든요. 에어필터 영상은 저번 1편에도 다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빼려고 했었는데요. 이제 엔진을 다이하는 데 있어서 이제 흐름이 깨질까봐 그냥 풀 영상으로 넣었습니다. 에어필터 교체한 지는 1년 반 정도 됐고요. 에어필터는 엔진오일 교환 2회 교환할 때 한 번만 교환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더러워진 에어필터를 이게 털어낸다든가 에어건으로 불어서 재활용하시면 돼요. 꼬마 필터는 엔진오일 교환할 때마다 세척 및 교환하시면 되고요. 아까 저 시커먼 부위가 이 블로바이 가스가 점착으로 인한 이제 필터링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꼬마 필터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12mm짜리 지금 3개를 구매해서 지금 새로 장착하는 겁니다. 다음은 카램프 사용 방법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방지턱이 보이잖아요. SUV나 RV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카램프가 이제 밀려서 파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막 밀려요. 그래서 방지턱에 고정해서 작업을 해야 안전합니다. 첫 번째는 카램프를 방지턱에 바퀴랑 일직선이 되게 고정시켜 줍니다. 다른 한쪽은 방지턱에 고정을 안 해줘 봤거든요.
두 번째는 진입 전에 이렇게 멈춰 주셔야 돼요. 진입하기 전에 바퀴가 carramp 위에 잘 안착될 것인지 정면으로 가서 미리 확인을 해줍니다. 확인 절차가 끝나셨으면 창문을 열고 바닥을 보면서 이제 나눠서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올라가시면 돼요. 한 번에 빠르게 올라가면 앞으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방지턱에 고정한 곳은 타이어가 정중하게 제대로 안착이 됐거든요. 저게 이제 정상인 거고요. 여기 보시면 방지턱에 고정 안 한 곳은 이 타이어 흙 자국 보시면 정중앙으로 올라오다가 지금 밖으로 벗어났죠. 이러면 이제 잘못 안착된 거예요. 작업 세팅이 전부 완료됐으면 엔진오일 캡을 열어줍니다. 이 엔진오일 상태를 지금 확인해 보는 건데요. 이 교환한 지 얼마 안 돼서 상태가 좋습니다. 드레인식으로 하실 때 엔진오일 캡을 열어줍니다. 그래야 엔진오일이 원활히 배출이 되거든요. 이 주입구 안쪽을 보시면 이게 지금 타이밍 체인이거든요. 지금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러면 이제 오일 교환을 자주 했다는 이제 증거예요. 다음은 드레인 볼트를 풀기 전에 오일 받이를 받쳐줍니다. 드레인 볼트는 14mm고요. 드레인식 하기 싫은 게 이 작업할 때 이제 오일이 튈까봐 많이 긴장이 되거든요. 오일받이 받치실 때 잘 받치셔야 되거든요. 저도 예전에 초창기 때 이거 잘못 받쳐가지고 오일이 바닥으로 다 그냥 쏟아져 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연장이고 돗자리고 뭐 다 젖었었거든요.
튀었네. 얼굴이 튀었어. 에이씨.
지금 얼굴이랑 지금 옷에 막 튀었거든요. 이 폐오일이 얼굴이나 손에 묻으면 막 썩어요. 그리고 엔진오일이 옷에 묻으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 지금 외출복인데 작업복 됐습니다. 아까 영상 보시면 어느 정도 풀렸으면 이 flexible 자석을 이용해서 드레인 볼트를 빼내세요. 그럼 이제 손에도 안 묻고 저렇게 안 튀거든요. 잔류는 최대한 배출시킵니다. 기존 오염된 오일이랑 섞이면 좀 찝찝하잖아요. 보통 정비소에서 에어건으로 부는 경우도 있고, 다이하실 분들은 자유낙하식으로 해서 오래 놔두면 오일필터 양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오일필터를 풀어야 되거든요. 이런 오일 전용 필터 캡이 있습니다.
휠타캡 렌치가 종류가 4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집에 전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제일 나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게 풀르거나 조이는 과정에서 슬립이 안 나거든요. 어떤 거는 이렇게 풀르다 보면은 헛도는 경우도 있고, 그 렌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풀르고 조이는 과정에서 오일 필터가 막 찌그러지거든요. 그래서 저 휠타캡 전용을 사용하게 되면 토크렌치 사용하는데도 편하고요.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저게 딱 물리게 되면 잘 안 빠지거든요. 오일 필터도 조금만 풀어놓고 저렇게 천천히 배출시킵니다. 저것도 한 번에 확 풀르게 되면 오일이 확 쏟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천천히 배출시키면 돼요. 오일 필터가 엔진오일보다는 수명 주기가 긴 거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석션기로 해서 오일 필터 교환 없이 이제 엔진오일만 교환했고요. 지금 이제 드레인 방식으로 해서 다시 이제 오일 필터를 교환하는 겁니다. 다 되셨으면 주입구를 깨끗이 청소해 줍니다. 이거는 L38 2.0 오일 필터고요. 1.6에도 호환이 됩니다. 사이즈는 동일한데 길이가 좀 길거든요. 그래서 이제 석션기 1회, 드레인식 1회 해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좀 늦게 가실 분들은 2.0 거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드레인 볼트 교환 주기는요, 이 정해진 건 없지만 이 볼트 머리가 훼손이 많이 되었다던가 이 동와셔 상태가 안 좋으면 그때 교체하시면 됩니다. 저는 재작년에 교체해서 상태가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드레인 볼트를 잠궈줍니다. 드레인 볼트 토크 값은 8분의 3짜리에 34Nm고요. 오일 필터를 장착하기 전에 오링에 엔진 오일을 발라줍니다. 이 장착할 때 이제 씹히지 말라고 발라주는 거거든요. 오일 필터에 엔진 오일을 가득 채워 넣습니다. 안 채워 넣으면 엔진 초기 시동 시 부하가 걸려서 이제 소음이 난다고 하신 분도 있고요. 다른 분들은 오일 공급 압력이 세서 이제 오일이 공급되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된다는 의견이 분분해요. 제 생각은 넣을 수 있으면 넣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일 필터 토크 값은 18Nm고요. 이거 정비소에서 이제 엄청 세게 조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오일이 셀까봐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이거 그렇게 세게 안 조이고 살살 조여도 오일이 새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휠타캡 빼는 방법이거든요. 이게 단점이 이제 오일캡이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저렇게 익스텐션 바 같은 거 이제 소켓 저 조그만 거로 해서 저 망치로 이제 쳐서 빼면 되거든요. 또 무리하게 또 빼죽한 거로 또 이제 치게 되면은 또 이제 오일 필터가 구멍이 날 수가 있어요. 저렇게 빼시면 됩니다. 마무리는 엔진 클리너로 해서 청소한 다음에 오일 필터가 새는지 좀 지켜봐 줍니다. 이거는 뉴 sm3 PH1 매뉴얼이고요. 오일만 교환했을 때 4.1리터, 오일과 이제 오일 필터를 교환했을 때 약 4.3리터가 나옵니다. API는 미국 석유협회 기준으로 인한 품질 등급이거든요. SL급 이상이라고 나오고 지금 최신 등급이 SP까지 나왔습니다. 요거는 뉴 sm3 이제 13년식 이제 FL이고요. 이거는 뉴 sm3 이제 네오 버전이죠. 예, 전부 동일합니다. 다음은 동점도라는 게 있거든요. 오일이 얼마나 잘 흐를 수 있는지 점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이게 40도랑 100도씨 온도를 나누어서 응집력과 밀도를 이제 측정한 값이에요. 오일이 온도가 낮으면 점도가 높고 온도가 높으면 점도가 낮아서 묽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뜨거운 오일을 빼내면 물처럼 묽은데 이게 점도가 낮은 겁니다. 그래서 시동을 켜고 엔진이 뜨거워지면 오일이 점도가 낮으면 엔진 구석구석을 빨리 도달하게 되거든요. 겨울철 저점도 0W 오일을 넣게 되면 이 저온 흐름성이 이제 좋다 보니까 예열 시간도 지금 빨라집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그 40도 동점도 수치가 낮을수록 이제 묽을수록 좋은 오일이고요. 이 100도씨 동점도가 높은 오일이 이제 끈끈할수록 이 좋은 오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100도씨 동점도라는 건 열간시에 차가 달릴 때를 점도를 말하는 거거든요. 오일이 끈적거림 정도가 높다 보니까 이 실린더 내벽 쪽에 충분히 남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엔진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커지는 거예요. 지금 표를 가져 나와 봤습니다. 이거 킥스G1 5W30이고요. 이 슴삼이가 준준형인 다른 차량에 비해서 많이 굼뜨거든요. 보시면은 동점도가 40도일 때 59.9고요. 100도일 때 10.4거든요. 이게 이제 슴삼이한테 좀 잘 맞아요. 이거는 지크제로 0W30이거든요. 수치 보시면 57.6에 10.8이거든요. 슴삼이가 이런 영역대 수치에서 초반 중고속에서 좀 빠릿빠릿하게 반응을 합니다. 요거는 이제 고온 전단 점도인데 점도가 높을수록 엔진을 보호하는 능력이 이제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지크탑 엔진 오일이거든요. PAO 함량이 많은 이제 상급 오일이지만 이 디젤 겸용 오일이라 특히 이제 세븐골드, 세븐골드 파워, 킥스파워 보라돌이통 이 그런 것들은 우리 차에 넣으면 이 초반이나 고속 주행 시 이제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슴삼이한테 좀 안 맞아요.
다음은 킥스G1 5W20이거든요. 40도 동점도는 지금 괜찮은데 이 100도씨 동점도가 낮아서 이 고속 주행 시 이제 급가속을 하게 되면 이 소음 증가와 함께 이제 허당을 치거든요. 허당이라는 거는 이제 엑셀을 밟았을 때 RPM을 올라가는데 이제 차가 제자리 걸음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슴삼이한테는 이제 5W20도 잘 안 맞더라고요. 제가 넣어보니까요. 슴삼이한테 지크제로 0W30이 사계절 최적화된 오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사진은 이제 PH2, PH3 차량들은 이 엔진 오일이 이제 주입구 우측에 있거든요. 그래서 blow-by 호스도 엔진오일 주입구랑 같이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엔진 오일을 빨리 넣게 되면 이 blow-by 호스 라인으로 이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소하는 과정에서 머플러에 막 흰 연기가 나거든요. 그래서 PH2나 3는 천천히 주입하셔야 돼요. PH1 차량 같은 경우는 말목을 높이 올리고 잔류 제거를 이제 오래 놔두게 되면 4.3리터가 나옵니다. 이거 엔진오일 게이지 중간 밑에 좀 모자라게 찍히고요. 지금 이제 한 통을 넣으면 안 되는데 이 아까 전에 오일 필터에 이제 오일을 채워 넣은 걸 이제 생각을 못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엔진오일 leveling이 이제 실패하게 되거든요. 다 되셨으면 이제 카램프에서 차량을 내린 뒤 엔진이 이제 오일 순환이 되도록 어느 정도 idling을 시켜줍니다. 시동을 끈 상태에서 이제 10분 후에 엔진오일 게이지를 이렇게 찍어 보시면 돼요. 엔진 오일은 이제 게이지 이제 중간이나 이제 3분의 2 정도가 이제 적당하고요. 이 보시면 H선 밑에 지금 바로 찍혔거든요. 이 오일이 좀 과다로 주입된 거고, 이러면 좀 약간 좀 무겁게 나가요, 차가. 그 엔진오일 빼서 leveling 맞추는 영상은 다음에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엔진오일이라는 게 어떤 분은 엔진 회전 질감이나 빠릿빠릿한 가속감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소음 진동이나 뭐 연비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각자 다 그 취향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량 매뉴얼에 보시면 그 매뉴얼에 맞게 본인 취향대로 오일을 하나씩 넣어보면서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폐 오일은 오일통에 이렇게 담아줍니다. 바닥에 오일은 별로 지금 안 흘렸고요. 물티슈로 바닥 청소하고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